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먼저 홈팀 서울입니다. 양한빈 골키퍼, 백 쓰리 황현수, 김원식, 이웅희, 미드필더 고광민, 고요한, 오스마르, 알리바예프, 윤종규, 최전방에 박주영과 박동진을 세우는 최용수 감독입니다. 이어서 원정팀 전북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송범근 골키퍼, back four 김진수, 김민혁, 홍정호, 이용, 미드필더 로페즈, 임선영, 정혁, 손준호, 문선민, 최전방에 이동국 선수를 세우는 조세 모라이스 감독입니다. 자, 이른바 전설 매치로 불리고 있는 두 팀 간의 맞대결 22라운드 FC서울과 전북현대 전반전 이제 잠시 뒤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 조지음 주심의 경기를 끌어가겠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FC서울과 전북현대 22라운드에서 맞대결 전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홈팀 서울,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원정팀인 전북이 공격을 펼칩니다.
60분에서 70분 사이 주어진 시간 동안 상대 수비를 괴롭히는 역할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잘 빠져나왔어요.
자, 뒷공간으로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박동진.
박동진! 살짝 벗어납니다. 원터치로 슈팅을 마무리 짓는 박동진. 머리를 감싸지는 최용수 감독, 하지만 박수를 쳐줍니다.
순간적으로 고요한 선수가 한 선수 제쳐낸 이후에 직선적인 패스. 박동진이 지체하지 않고 왼발 슈팅 시도했는데 골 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네, 순간적인 스피드를 살려서 원터치로 슈팅 마무리. 출전을 할수록 박동진 선수의 어떤 마무리 능력이 점점 좋아진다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박주영의 오른발 킥 굉장히 날카로워요.
자, 살짝 밀어주고 박주영이 끌고 들어갑니다. 자, 박주영이 중앙쪽 정면 그대로 오른발 슛 굴절. 골키퍼 정면으로 왔습니다. 송범근 골키퍼.
계속해서 1대1 상황보단 좀 빠르게 도와주면서 협력 수비를 통해서 로페즈를 좀 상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잘 연결됐어요.
자, 문선민 첫 터치 잘 잡아냅니다. 자, 문선민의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아, 자, 이번엔 헤더가 앞쪽에서 살짝 그 시야를 방해하면서 정확하게 볼에 맞추지 못한 것 같아요.
이동욱 선수가 일단 김원식 선수가 헤딩하는 줄 알고 순간적으로 놓치고 있다가 깜짝 놀라서 헤딩 슈팅을 시도했는데
네. 코너킥 왼발로 가면서 올립니다. 펀칭. 자, 맞지 않았고 다시 한번 높이 솟구쳤습니다.
살아있어요.
자, 떨어지는 볼.
로페즈
로페스 따라가고, 자, 볼이 살짝 여기서 그대로 경기 자, 어드밴티지 좋습니다. 로페즈의 낮은 크로스 굴절. 임선영 선수 맞고 골문 쪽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문전쪽으로 높은 궤적으로 올려줬습니다. 펀칭. 자, 그대로 일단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다시 한번 크로스 올립니다.
잘 올라왔어요.
슛!
고요한.
와, 엄청난 아크로바틱한 고요한의 발리.
자, 윤종규가 고요한의 크로스 굉장히 좋았고 고요한 선수가 몸을 누이면서까지 슈팅을 시도했는데 정확하게 오른발에 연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네. 전북의 공격 스타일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크로스를 올려줍니다.
잘 연결했어요.
발리!
임선영!
살짝 넘어갑니다. 임선영 선수의 역시 아주 기술적인 슈팅이 하나 나왔는데요. 이 부분은 어떤 높이에 분명 그 김신욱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건데요. 다시 자, 올라왔습니다. 헤더. 자, 빨리 굴절골! 선제골! 김진수가 만들어냅니다.
홍정호 선수에 의해서 일단 전북이 선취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김진수의 발리였는데요. 마지막 홍정호 선수 맞고 들어갑니다.
일단 볼을 앞쪽에 짧게 끊어놓고 김진수의 오른발. 여기서 지금 홍정호 선수가 들어가면서
아, 절묘하게 왼발을, 네,
왼발로 방향을 살짝 바꿔놓으면서 선취골을 홍정호 선수의 발끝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기가 막히게 방향을 바꿔낸 홍정호 선수입니다. 여기서 발리, 자, 왼발을 살짝 갖다 대면서 홍정호 선수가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홍정호 선수의 자신의 리그 첫 번째 득점이 되고 있고요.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고요한, 자, 고요한 알리바의 크로스 낮게 갑니다. 슛골! 동점! 박동진! 1대1 동점골을 만드는 서울입니다.
알리바예프의 낮고 빠른 크로스를 이어받아서 박동진이 오늘 경기 스코어를 1대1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일단 크로스가 골키퍼와 수비 사이로 낮고 빠르게 들어오고 이용 선수가 들어오는 박동진을 놓쳤는데 박동진이 침착하게 득점에 성공하면서 경기는 1대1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1대1로 서울과 전북의 22라운드 맞대결 전반전 이렇게 마칩니다. 자, 드디어 이제 그 임선영 선수가 빠지고 김승대 선수가 드디어 전북 유니폼을 입고 첫 출전을 합니다. 진영이 바뀌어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1대1에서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진영이 바뀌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북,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서울이 공격을 펼칩니다.
확실히 우승을 펼치는 경쟁팀들에 있어서는 승점 6점짜리 경기들이 되니까 잘 연결했어요.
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자, 충돌이 있었는데요. 자, 일단 걷어냅니다. 자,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페널티킥이 선언이 됩니다.
상황을 지켜보다가 여기서 일단 문선민의 머리는 맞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양한빈이 오른손으로 볼을 쳐낸 이후에 문선민과의 경합 과정 속에서 두 선수가 그라운드에 쓰러졌는데
확인 끝에 자, 어떤 판정일지요? 네, 페널티킥은 취소가 됐습니다. 고광민 쪽으로 왼발 크로스 낮게 갑니다. 자, 발끝 박동진 때립니다.
살아있어요 박동진!
다 박동진! 앞에 수비력이 있으니까 일단 한번 공간을 찾아봤는데요. 문선민. 자, 뒤로 넘겨주는 패스가 동력이 가지 않았고요. 박주영이 갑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늦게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일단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김진수는 어디를 향할지요? 자, 붙여줬습니다. 양한빈의 펀칭, 다시 한번 헤딩 경합. 따라가는 상황에서 로페즈가 터치하면서 잡아내고 슬쩍 이런 올라왔습니다. 헤딩골! 홍정호의 멀티골! 2대1 다시 앞서는 전북입니다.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홍정호입니다.
정혁의 왼발 크로스가 아주 깔끔했고요. 역시 순간적으로 파고들면서 앞선에서 끌어내면서 깔끔한 헤더로 마무리 짓고 있는 홍정호입니다.
정혁의 왼발 날카로운 택배 크로스를 받아라 홍정호, 홍정호가 머리로 받아내면서 2대1로 다시 한번 앞서 나가고 있는 전북이네요.
<laughs> 네.
전북 서포터 쪽에서 잘 돌아섰어요.
다시 돌아서서 자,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박동진.
자, 박동진의 슛골! 서울에는 박동진의 멀티골, 멀티골과 멀티골의 맞대결 유호상박입니다.
박동진의 과감한 돌파 이후에 오른발 낮고 빠르게 대각선으로 이어지는 슈팅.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다시 스코어는 2대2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 골 처리가 되지 않았고 좀 빠르게 스로인으로 이어진 이후에 박동진이 이걸 해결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잘 돌아섰고 앞에 수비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각선으로 송범근을 이겨내면서 멀티골을 기록하고 있는 박동진 선수입니다.
왼쪽 포스트 패시가 부럽지 않은 박동진의 오늘 활약입니다.
슈팅의 타이밍, 속도, 방향성 모두 다 깔끔하게 이뤄지면서 동료들에게 이렇게 발표도 박동진 선수가 득점에 대한 부분을 최용수 감독이 큰 동작으로 나타내고 있네요.
이동국 선수를 빼고 지금 권경원 선수가 투입이 되고요. 그리고 한승규 선수는 정혁 선수와 교체가 됩니다. 조영욱 선수를 투입을 했습니다. 오늘 만점 활약 박동진. 네, 그리고 투입되는 선수는 조영욱 선수입니다. 전북 자, 공격적으로 올라가는데요. 고요한 끌어냈습니다.
잘 끊었어요. 고요한.
박주현 골!
박주영, 박주영!
역전 서울입니다. 고요한 선수가 자, 이 과정이거든요. 자, 여기서 반칙이냐 아니냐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VAR 확인하고 조지음 주심이 돌아옵니다. 자, 어떤 판정이 내려질지요? 반칙이 선언이,
그렇죠. 그대로 이제 반칙, 조심 주심이 반칙에 대한 시그널을 골을
네. 자, 득점이 취소가 됩니다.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에서는 만들어낸 이후에 VAR이라는 어우 패스미스 나왔어요.
네. 자, 이번에 자, 패스미스가 나왔습니다. 로페즈가 갑니다.
로페즈, 김승대, 김승대!
앞으로 찔러줍니다. 김승대 골! 전북에서의 첫 골! 김승대가 신고식을 확실하게 치릅니다.
3대2 앞서가는 팀은 김승대가 유니폼을 입은 전북입니다.
One shot one kill이네요. 지금도 라인을 수비 사이로 완전히 패내고 마무리도 정말 이런 침착성이 있나요? 김승대가 이런 면이 있기 때문에 전북이 김승대를 영입을 했습니다.
저게 자칫하면 옵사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었는데 본능적인 움직임으로 감각적으로 김승대가 이걸 깨뜨리면서 라인 브레이커의 진가를 전북에서도 보여주는 김승대입니다.
일단 서울의 수비 진영에서 안일한 패스가 횡패스가 나오고 이 볼을 로페즈가 잘라내고 들어가는 김승대에게, 김승대도 본인이 왜 라인 브레이커고 침착성을 가진 선수들을 이 한 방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전북의 유니폼을 입고 첫 득점, 그리고 전북 팬들에게 확실하게 인사를 하고 있는 김승대 선수입니다. 오, 양한빈 골키퍼가 출혈이 있네요.
머리 쪽에서 큰 출혈이 계속해서 좀 일어났는데 이후에 이웅희 선수의 무릎이 양한빈 골키퍼 이제 뒤쪽 머리를 가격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네. 네. 유상훈 골키퍼가 교체로 들어갑니다. 서울로서는 타격이 큰데요.
K리그 관중 수도 지난 시즌에 비해서 굉장히 좀 많은 축구 팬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제 잘 연결됐습니다.
네. 자, 김승대 원터치로 짧게 주고, 자, 로페즈 뒷공간 문선민, 자, 문선민 제치고 골대가 비어져 있습니다.
로페즈, 문선민 열렸어요. 문선민,
문선민 다시 한번 로페즈 골!
로페즈, 로페즈.
네 번째 골! 전북이 만들어냅니다. 로페즈가 만들어내면서 4대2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전북입니다.
지금도 뭐 두 선수 일단 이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 문선민도 유상훈을
네. 여기서 각도가 없었는데 들어오는 로페즈를 잘 받고 로페즈가 빈 곳으로 정확하게 차 넣었습니다.
확실히 서울이 수비 숫자를 3백에서 4백으로 바꾸고 수비 숫자가 부족한 상황에서 역습 찬스를 전북이 효율적으로 잘 살려내면서 네 번째 골을 또 만들어내고 있네요.
두 골 차로 앞서 나가는 전북입니다. 로페즈를 업어주면서 김민혁 선수가 기뻐하고 모라이스 감독 <laughs> 두 주먹을 불끈 쥐면서 그 어느 경기보다도 더욱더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자리 다툼이 상당히 좀 치열하거든요. 오스마르 한 번 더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박주영! 살짝 벗어납니다. 박주영이 오른발로 감아서 오른쪽 포스트 쪽 봤는데요.
후반에 좀 마지막 좀 집중력이 무너지면서 네 골을 실점을 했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4대2로 전북이 서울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1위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합니다.